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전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지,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아멘. 홀로 남은 야곱을 찾아오신 하나님. 홀로 남은 야곱을 찾아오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목장 모임할 때 퀴즈를 냈습니다. 기복신앙, 불신앙인가 신앙인가? 복을 구하는 것 구해도 됩니까? 아니면 구하지 않아야 됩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것, 복을 달라고 하는 것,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복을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는 사람은 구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잘 되는 복이죠. 두 번째는 잘 안 되는 복.
말할 때 저주라고 하죠. 때로는 잘되게 하시고 때로는 막히는 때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것이면 복이 됩니다. 잘 되는 복을 구하고 그 복을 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주의할 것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복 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축복이라고 하는 건 누군가에게 빌어서 복이 임하도록 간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빌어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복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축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세요 라고 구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사람, 목사님이나 또 성도들 간에는 서로 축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야곱은 복받기를 아주 학수고대했습니다. 복이라고 하면, 그 복이 있는 곳이라고 하면 쫓아다니고 또 쫓아다녔습니다. 야곱의 이름은 약탈자, 속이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 이름대로 형 에서의 장자권, 아버지의 축복권까지 가로채고 빼앗았습니다. 이 일로 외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피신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지냈습니다. 그곳에서 네 명의 아내와 열한 번째 아들 요셉까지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제, 얻은 모은 재물이 없었습니다. 야곱은 하란에서 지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제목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는 창세기 삼십 장 삼십 절에 나는 언제쯤 내 집을 세웁니까? 라는 것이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외삼촌 라반이 제대로 품삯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자 라반의 면전에 대고 한 말입니다. 그때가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태어날 때니까 곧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갈 때가 임박했을 때입니다. 야곱은 자신의 처지를 한탄했습니다. 자신이 노력했지만 하나님께서 조금 도와주시자 금세 거부가 되었습니다. 야곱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 약속의 말씀이 항상 야곱과 있습니다. 왜 이 약속을 야곱에게 하시는 걸까요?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열두 지파를 이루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야곱은 나는 언제 내 집을 세웁니까? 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계획을 성실하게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야곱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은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야곱 자신의 집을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로 보질 않았습니다. 열한 명의 아들, 그리고 태중에 베냐민을 데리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빈손으로 돌아오지 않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란에서 열두 지파를 만드시고 다시 가나안으로 부르시면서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선언하시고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셨습니다. 야곱이 하란에 갔다가 가나안으로, 가나안으로 돌아오는 그때의 나이가 무려 백 세가 다 되었을 때입니다. 자신의 집 세우기 위해서 애썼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제목들을 보면 내 가족의 구원, 나의 자녀의 믿음을 위한 기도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집은 언제쯤 온전한 믿음의 가정이 될까? 내 형제들, 정말 하나님 잘 믿는 그런 복된 가정이 되길 소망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 역시 생각하지 못한 것이 내 집, 내 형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형제들, 여러분의 자녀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품고 계신 것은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 저녁 기도회가, 우리 금요 저녁 기도회 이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기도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집과 또 가정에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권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복된 가정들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삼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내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십 년이 지나서 때가 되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고향 가나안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직 풀리지 않은 숙제, 형 에서와의 앙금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종을 먼저 형에게 보냈더니 종이 와서 말합니다. 에서가 당신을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그러자 선물로 형의 마음을 돌이키겠다고 그 감정을 풀고자 했습니다. 선물을 보냈지만 마음이 놓이질 않습니다. 얍복강을 앞두고 양과 염소, 종들을 다 보냈습니다. 치면 도망하고 이쪽을 치면 도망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는 아내와 자녀들까지 보냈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가장 두려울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찾아와 만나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대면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말씀으로만 함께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늘 가장 가까운 곳에 계셨습니다. 야곱은 에서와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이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이때에 형에 대한 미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을 품고 있을 뿐입니다. 마음에 품고 생각하는 것, 걱정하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내 마음에 품고 있으면 여전히 내 문제로 남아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과 환경, 상황을 있는 그대로 올려드리면 이제는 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문제가 됩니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품고 또 여러분이 해결해야 되는 것, 필요한 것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문제로 아시고 그 문제를 풀어주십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마음을 풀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야곱은 그 마지막 기회를 확실하게 붙잡았습니다. 절박했습니다. 야곱이 말하기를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을 가게 하지 않겠습니다. 절대 놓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절박함, 생명 걸고 기도하는 것, 이렇게 기도한 적이 언제입니까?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것을 걸고 기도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이 답이 되시고 하나님이 복을 준비하시고 해결 방안을 다 준비하셔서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야곱은 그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여러분의 학업, 진로, 자녀의 문제들, 가정의 어려운 문제들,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주어진 환경을 핑계 삼지 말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도하십시오. 우리 저녁, 금요 저녁 기도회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깊이 씨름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또 깊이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고 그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는 내 하나님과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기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약콜입니다. 약콜. 속이는 자, 얍삽한 야곱이 약콜, 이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슷한 단어로 야곱을 다시 한번 부르십니다. 이스라엘로 부르셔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더 나아가 사람들과도 다 이루, 겨루어 이겼다고 합니다. 야곱은 천사에게 천사와 씨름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축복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즉시 복이 임하였습니다. 복이 임한 것을 보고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브니엘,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정말 하나님과 씨름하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그 장소가 오늘 이 시간 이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무엇입니까? 야곱은 전에는 보이는 복을 쫓았습니다. 이제는 들리는 복, 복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주시는 그 복을 따라갈 때 평안을 누렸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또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자 이내 평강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얍복강을 담대히 건넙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야곱이 얍복강을 건널 때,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다고 합니다. 야곱의, 야곱이 하란으로 피난했던 삶이 청산되고 새로운 삶이 시작됨을 말합니다. 죄 사함, 죄 용서의 기쁨은 야곱에서 에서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평강을 더해 주시사 새로운 마음을 부어주시자 그 상대가 어떠하든지 담대한 마음으로 두렵지 않은 마음으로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의 마음을 품고 담대히 나아가는 성도가 됩시다. 오늘 우리 성도들의 심령 속에 또한 우리 가정들마다 오늘 말씀처럼 브니엘을 지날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축복받은 그 장소, 그 은혜를 경험한 그 가정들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의 광선으로 빛을 비추어 주시는 그 은혜 속에 나아가는 우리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